전일 미국 주요 지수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전일 발표된 소매 판매 서프라이즈 여파가 지속되면서 미국 국채금리 상승이 어, 지수를 끌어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이천육 년 이후 최고치, 십 년물과 삼십 년물 금리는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실적도 부진했고 가자기구 병원 폭발 사태에 따른 지정학 불확실성이 확대된 것 역시도 어, 지수 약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어, 엔비디아와 테슬라, 에이에스엠엘 모두 다 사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어, 삼 대 지수 중에서는 나스닥이 가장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오늘 예정된 파월 의장의 발언과 이십일 일부터 블랙아웃 기간을 앞두고 어, 대부분 총, 여러, 여러 총재들의 발언이 진행됐습니다. 어, 대부분 데이터를 더 지켜봐야 된다는 스탠스를 보였고, 하커 총재 같은 경우는 어, 이전에 언급해, 언, 언급해왔던 금리 동결을 시사하는 발언을 어, 계속 고수했습니다. 어, 연준 위원들의 발언으로 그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상승폭을 소폭 축소하는 모습 보였고, 어, 페드워치 상으로도 십일월 동결 확률 같은 경우는 여전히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어, 유가 같은 경우는 가자기구 병원 폭발 사고로 긴장이 고조되면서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어, 십팔 일 날 예정되어 있던 바이든과 이집트, 팔레스타인 지조, 지도자 등의 사자 정상회담, 회담이 무기한 연, 연기됐고, 어, 그리고 안전자산 선호 현상으로 금가격 역시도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어, 기업 살펴보시면 엔비디아가 전일 바이든, 어, 바이든의 중국 반도체 수출 추가 규제를 발표를 했는데 해외 아이비들이 저사양 제품에 대한 전망을, 어, 조정함에 따라서, 어, 주가 같은 경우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 테슬라 같은 경우, 어, 마감하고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 그 전에 중국 경쟁 심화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마켓 쉐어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면서, 어, 실적을 발표하기 전에도 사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였습니다. 어, 장 마감하고 실적 발표한 것으로는 이피에스가 예상치를 하회를 했고, 어, 어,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도 전분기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다만 판매량 전망치를 유지시킨 점과, 어, 사이버트럭 출시 일정을 유지시키면서 애프터 마켓에서 반등하는 듯 했으나 다시 현재 지금은 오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어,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예상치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십사 년 성장이 부재하다고 언급을 하면서 이십사 년 매출 전망치를 이십삼 년과 동일하게 잡으면서 주가 같은 경우 사 퍼센트 넘는 약세를 보이고 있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매출은 예상치 부합했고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어, 신규 구독자 수가 예상치를 큰 폭으로 상회하면서 장 마감하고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어, 잉여, 잉여 현금 흐름 예상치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상향 조정했고 자사주 매입 확대를 발표한 점 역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어, 주가 같은 경우는 마감하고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에너지 유틸리티.
네, 에너지 인프라 Weekly입니다. 유틸리티 부분 같은 경우에 에너지 원재료가 조금 시월 들어서 안정세를 보이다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발발하면서 다시 재, 다시금 상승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향후 전쟁 향방에 따라서 원재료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합니다. 신재생 부문은 구월 미국향 태양광 모듈 수출 데이터가 나왔는데 수출량과 가격 모두 크게 감소했습니다. 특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폭의 감소세인데 수요 둔화 우려와 upstream 부분에서 가격이 약세된 게 모듈까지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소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 잠정 실적이 이제 컨센 대비 크게 하회했습니다. 기존 guidance가 이제 P는 십 퍼센트 하락하고 Q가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였는데 이에 비해서 Q 증가분이 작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폭스바겐이나 스텔란티스 같은 일부 오이엠들의 과잉 재고 영향이 있었고 이에 따라서 수요가 예상 대비 부진했던 때문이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업종별 뉴스 살펴보면 신재생 부문은 십칠 일 날 이유가 강제노동 제품 수출입 금지 규정 초안을 채택했습니다. 미국에서 이미 시행되고 있는 신장 위구르 강제노동법과 유사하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초안이기 때문에 최종안이 확정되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만 정식적으로 발효가 된다면 유럽 내에서는 중국 기업들의 비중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이에 따른 타격으로 인해서 오히려 국내 기업들에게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철강 부문에서는 이제 다가오는 이십 일에 미국 워싱턴에서 열리는 이유 미국 정상회담에서 글로벌 지속가능한 알루미늄 철강 협정 협의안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일단 어, 협상 시한이 시월 말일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언급이 있을 텐데 일단 현재로서는 임시협정안 내용에다가 이제 비시장 과잉 공급 국가로부터 수입할 경우 철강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관세가 부과된다는 내용이 담길 전망입니다. 일단 어, 미국이 지에스에스에이를 통해서 이제 미국 철, 중국 철강 시장을 겨냥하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가 지에스에스에이에 가입하게 된다면 이제 중국의 보복 조치가 우려되는 상황인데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철강 수출 비중이 유럽향, 미국향, 중국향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이에 따른 영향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상입니다.
DL이앤씨,
음, 자료 오류가 있는데 여기 provision이 아니고 actual이고요. 이거 지금 수정 발간하고 있습니다. 그 어제 장 끝나고 공시가 나온 내용이고요. 디엘이엔씨와 디엘건설의 이 포괄적 주식 교환 관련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일단 둘 다 상장사고, 일단 디엘건설의 이제 최대 주주가 디엘이엔씨인데 지분 육십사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 공시를 통해서 디엘건설의 주식을 DL이앤씨 주식으로 이제 교환을 해주겠다. 그래서 교환 비율은 이제 일 대 영 점 삼 정도 되겠고요. 요거를 통해서 이제 디엘건설이 상장 폐지가 되고 디엘이엔씨의 백 퍼센트 완전 자회사로 전환이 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어떤 주식으로 바꿔줄 거냐. 결국 디엘이엔씨가 이 교환 주식에 대해서 신주를 발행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DL이앤씨 기존 주주가 dilution이 생기다 보니까 이 같은 주식수만큼에 대해서 자사주를 소각하는 걸 동시에 작업을 할 예정이고, 이 교환 비율에 따라 필요한 자사주를 일단 디엘이엔씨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해당 분만큼의 또 자사주 매입을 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일단 순서는 자사주 매입을 먼저 진행을 하고, 어, 해당 분만큼 자사주 소각을 한 다음에 주식이 교환되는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결과에 따른 시너지는 일단 이중상장되어 있는 어떤 그, 어, 비효율성을 좀 제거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두 회사 모두가 일단은 현금성 자산이 좋습니다. DL이앤씨 경우는 이제 순현금 별도 기준으로 칠천억, 디엘건설이 이제 삼천칠백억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백 퍼센트 연결자회사가 될 경우는 이 현금의 유용성이 서로 좀 늘어난다라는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이다, 좀 이렇게 볼 수 있겠고, DL이앤씨 주주의 경우는 일단 좀 미미하긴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연결자회사가 되기 때문에 지배 비지배가 이제 구분이 없어지면은 이제 배당 재원이 소폭이나마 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긍정적. 그리고 디엘건설 입장에서는 어차피 최대주주 지분율이 육십사 퍼센트였었기 때문에 이 그 수급이 좀 약간 부족할 수 있는 측면에서는 일단 디엘이엔씨랑 합쳐지는 게 좀 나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 양사의 긍정적인 결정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스왑 비율에 대해서 이제 그 반대매수 청구권 같은 게 나올 수가 있는데, 이 스왑 비율도 사실은 최근에 건설업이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 뭐 금리라든지 아니면 지에스건설발 안전사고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요한 한 두 달 정도 계속 이렇게 주가가 좀 기었었다 보니까 지금 합병 비율에 대해서는 크게 또 주주 입장에서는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 높지는 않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 임팩트는 어쨌든 순서가 말씀드렸듯이 자사주 장내 매입이 처음 시작이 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주가가 이제 좀 변동성 이슈 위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결국 소각분, 그러니까 유증분에 대한 소각분 마련하는 거기 때문에 valuation상의 변화는 없는 게 맞다. 그래서 단기로 오르더라도 아마 주가는 제자리를 찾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모닝미팅 마치겠습니다.